안녕하십니까. 저는 필리핀에 사는 배우 지망생 에이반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스물두 살 대학생입니다. 저는 연기 경험이 많진 않지만 저는 연기를 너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연기는 제가 직접으로 만드는 모놀로그입니다. 제목은 아빠를 다시 만나면. 잘 부탁드립니다.
아빠, 아빠 맞지? 이게 얼마만이야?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 자, 난, 어- 난 어때? 많이 컸지? 아빠는 잘 있었어? 아빠가 사는 곳은 어때? 좋아? 아빠 아픈 데는 없어? 아빠 많이 보고 싶었어. 영원히 안 돌아올 줄 알았어. 다시 못 볼 줄 알았어. 아빠, 아빠가 떠나고 나의 모든 것이 바뀐 거 알아? 고생하면서 난, 난 정말 많이 강해졌어. 나 못할 줄 알았는데 견뎌지더라. 근데 아빠, 사실 아빠가 없으니까 너무 힘들었어. 빈자리가 너무 컸어. 내 인생이 멈춘 것 같았어. 나한테는, 나한테는 아, 아빠가, 아빠가 최고인 거 알지? 아빠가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아빠라고 항상 말했었잖아. 근데 아빠, 전 궁금한 거 있어. 아직도 궁금해. 아빠 왜, 아빠 왜 간 거야? 아빠 왜 우리, 왜 우리를 버리고 간 거야? 야, 아빠. 아빠가 엄마랑 나를 얼마나 아프게 한 줄 알아? 엄마는 압박하고 거의 미친 사람이 돼서 죽으려 했어. 아빠 떠나고 우리 삶은 무너졌어. 아빠, 아빠가 정말 우리 사랑하긴 했는지 그냥 책임지기 싫어서 모르는지 모르겠어. 아빠는 아빠 자격도 없어. 우리 버렸어.
아빠 떠나서 굶어 굶어 죽지 않으려고 죽도록 일했어. 떠나기 전에 엄마랑 네 생각은 하지도 않았어. 가기 전에 질리지도 않았어. 야, 잠깐. 지금 왜 온 거야? 왜 돌아온 건데? 떠났으면 영원히 나타나지 말아야지. 우리 당신한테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가. 그냥 가라고. 아빠, 가지 마. 아빠 가지 마. 제발. 우리 다시 떠나지 마. 여기 있어줘. 제발. 우리랑 같이 살자.